안녕하세요, 랩하남입니다. 자, 지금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팔 시리즈 팔사공 아이 모델입니다. 자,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은 요즘 어, 크롬 죽이기라고 해서 굉장히 고객님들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과연 왜 이 크롬 죽이기를 이렇게 많이 하시려고 하시는지, 이 크롬 죽이기 했을 때 차량이 정말로 얼마나 이쁘게 나오길래 요거를 이제 문의를 많이 해서 이렇게 작업 요청을 하시는지, 그거를 전후 영상을 찍으면서 좀 비교를 해볼까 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옆에 차량 이제 팔 시리즈 같은 경우는 자, 크롬 위치가 지금 보시면은 자, 앞에 이제 그릴, 그릴 쪽, 예, 일명 이제 비엠더블유 이 돼지코라고 하죠. 예, 크롬이 일체형으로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자, 이 세로 라인도 크롬 이 세로 라인도 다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거를 이제 작업하고 전면 쪽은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지금 측면에 보면 이제 휀다 있죠? 이제 휀다 보시면은 이제 덕트 부분에 이렇게 일부 크롬이 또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작업을 해줄 거예요. 예, 그리고 자, 이제 사이드미러 커버, 이거는 이제 크롬은 아니지만 이 커버 자체를 이제 옆에 포인트에 맞게 같이 포인트 작업을 이제 해줄 거예요. 포인트 작업을 해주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건 비엠더블유 차량뿐만 아니라 거의 뭐 국산차, 수입차 할 거 없이 이 측면 윈도우 라인에는 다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블랙 유광으로 이제 작업 요청을 많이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요 팔 시리즈 차량도 자, 요거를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요거와 좀 포인트가 좀 일치되게 이 wet catch, 도어 wet catch도 같이 작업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 팔 시리즈 차량의 크롬 죽이기와 일부 파츠 포인트 랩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캐치 같은 경우는 탈거가 쉽게 되는 거기 때문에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캐치 같은 경우는 옆에 볼트만 풀어주면은 탈거가 되니까 탈거를 해서 작업해 주는 게 좋고요. 자, 이거는 이제 블랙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사이드미러 커버도 이렇게 빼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팔 시리즈 차량의 크롬 죽이기 및 parts 포인트 랩핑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일단 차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그릴 쪽. 자, 말씀드렸듯이 테두리, 테두리 부분은 지금 유광 카본으로 작업이 됐고요. 자, 약간 리얼 카본의 느낌으로 해가지고 작업이 됐고, 지금 세로 안쪽도 그렇고 바깥쪽도 그렇고 세로에 이제 크롬이 있었죠, 세로 줄로. 요걸 다 이제 블랙으로 바꿔줬습니다. 자, 덕트 부분도 안쪽에 이렇게 카본으로, 카본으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사이드미러 커버, 예, 이것도 카본으로, 유광 카본으로 완료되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작업 많이 하는 부분, 자, 윈도우 테두리의 크롬 몰딩, 자, 요 부분이 블랙 유광으로 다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도어 wet catch, wet catch도 블랙으로 완성되었고요. 자, 전반적으로 느낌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차를 전후로 이제 비교를 해야 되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봐 주세요. 전체적으로.
I know it's a game I'm not gonna play, but maybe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It's all just a game you think I'm gonna play, but baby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me, baby, baby, baby. You need to erase me, baby, baby, baby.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 It's all just a game you think I'm gonna play, but baby you should do whatever you need to erase.